라방이라고요?
사진 아닌데.
라방이라고?
아, 어.
라방을 켰다고? 아니, 너 꺼.
괜찮아. 그 정도는 아니야.
너 라방 켰다고? 아닌데.
진짠데? 사진 아닌데. 사진 아닌.
가자.
아, 나 괜찮아, 진짜로.
가자. 뭘 라방을 또 켜. 가자, 임마. 뭔 얘기하고 하려더니 왜 라방을 켰어?
얘기해. 너 찍으려고 켰어.
유시아랑 사랑한 거 알지?
꺼져. <laughs> 아, 진짜 괜찮아. 진짜 괜찮아.
아니야, 가자. 가자.
I'm okay.
다 먹었다, 가자.
새우깡 다 먹었어? 안 먹었는데.
가자. 집에 가서 걔 집에 가자. 가자, 이놈아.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현재 시각 공삼 시 사 분. 남유식이 좋은 술을 마셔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.
공삼 시 사 분이요?
야밤에 라방을 켜서 죄송하고 일단 빠른 시간에 대화를 좀 하다 가려고 하는데 빨리 가야겠군요.
I'm not sorry. I'm okay.
너 찍고 있어?
응.
알았어.
컨셉이야, 사실. 나 괜찮아.
알아, 알아. 알지.
나 근데 진짜 괜찮아, 사실.
라방 끄고 얘기하면 되겠다.
<laughs>
가자.
Let's go.
응. 꺼, 임마.
호호.
꺼, 임마. 꺼, 임마.
나 근데 진짜 괜찮은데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꺼, 임마. 이거 어떻게 꺼?